둘째 날, 저주받은 나무와 깨끗해진 성전.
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가셨을 때 두 번째 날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저주받은 나무라는 게 무화과 나무를 얘기하는 거죠. 그 성전이 정결하게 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 두 번째 날에 있었던 일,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 26절에 나와 있는 무화과 나무의 저주와 성전 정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 네 번째 샌드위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어요. 샌드위치 이야기 뭔지 아시죠? 이 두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이게 시간대별로 되는 게 아니라 중간에 끼어있는 이야기죠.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에서 12절에 14절에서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는데, 이어서 15절에서 19절에는 성전을 정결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중간에 끼고, 그리고 나서 다시 이 마른 무화과 나무의 가르침이 20절에서 26절에 나와 있는 이 중간에 또 다른 이야기가 껴있는 이야기죠. 그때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 했나요? 중간에 껴있는 이야기죠. 성전을 정결케 하시는 예수님. 결국 성전이라는 게 우리의 마음도 성전이잖아요.
네.
결국 오늘 우리가 온갖 잡된 생각으로 이 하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떠나 있어서 세상을 먼저 우선순위로 생각하고 있다면 우리의 마음을 와서도 정결하는 예수님의 그런 모습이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샌드위치 중앙 부분에는 하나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보여주고 있고, 또 무화과 나무를 둘러싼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성경을 통해서 이 샌드위치 이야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 26절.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서서 기도할 때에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리하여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시리라 하시니라. 만일 너희가 용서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도 너희 허물을 사하지 아니하시리라.
우리가 이 샌드위치 이야기를 이제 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예루살렘에 있었던 두 번째 이야기죠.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이야기죠.
네.
그래서 모든 사람을 위한 이 성전이었는데 교회죠. 오늘의 말하면 모든 사람을 위해서 교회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장사하고.
장사하고 돈을 버는 목적으로 이 성전을 이용했다는 것이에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회복하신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침 또 아울러 무화과나무 이야기도 나오죠.
네.
무화과나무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이 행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침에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나무를 향해서 갔었죠. 왜냐하면 잎사귀가 너무 무성해서 이제 열매가 있을까 해서 갔더니 열매가 어떻게 했어요? 없었어요. 그랬을 때 무슨 일을 했나요? 예수님께서 이제 저주하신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전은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하고 회복시켰지만 이 무화과나무, 결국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거부했을 때는 어떻게 그들의 운명이 이미 꼴지었다는 그런 슬픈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계획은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교회가 실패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를 어떻게 하시는 깨끗하게 하시고 다시 회복을 시키십니다.
회복시키신다.
하지만 구원의 메시지를 왜곡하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는 것이에요?
거부당할 것이다.
거부당한다는 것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네요. 예.
예수님께서 교회를 붙드시고 교회를 회복시키시지만 이 구원의 메시지를 끝까지 왜곡시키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에 대한 권면을 보겠습니다.
우리 백성이 더 많은 능력을 가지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이 진리를 공언하지만은 실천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그들은 작은 믿음만을 가지고 하나님을 신뢰한다. 만일 정신이 하나님께 고정되고 진리가 성화시키는 영향을 마음에 미치면 자아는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질 것이다. 많은 사람은 진리의 이론은 가지고 있지만 심령 속에 있는 그 힘을 느끼지 못한다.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는 하늘을 향하여 거짓 가지들을 자랑했다. 그러나 구주께서 열매를 찾으셨을 때 잎사귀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개인으로서 그리고 한 교회로서 그대들을 위해 철저한 사업이 이룩되지 않은 한 하나님의 저주는 그 열매 없는 나무에 떨어진 것처럼 분명히 그대들에게 내릴 것이다. 열매 없는 나무에 대한 그분의 선고와 결과는 성전 정결로 그분에 대한 음모를 꾸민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성전 제도의 결국과 유사점을 보인다. 유대인들은 스스로 멸망을 결정함. 그들은 열매 없는 나무로 대표되었으며 그리고 저희 운명을 결정하는 일은 그들 스스로에게 달려 있었다. 하늘이 주실 수 있는 모든 유익이 주어진 바 되었지만 그들은 더해진 축복을 통해 유익을 얻지 못하였다. 그리스도께서 열매 맺지 않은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행위로 그 결과는 나타났다. 그들은 스스로 저희 자신들의 멸망을 결정하였던 것이다. 열매 없이 형식만 유지하는 신앙에서 벗어나 주님의 칭찬 듣는 나무 되기를 원합니다. 겉모습만 그럴듯한 신앙을 하고 있다면 주님의 경고를 듣고 따르게 도와주옵소서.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고 회개하고 믿음의 열매를 맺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